안녕하세요. 오늘 아주대MBA 경영대학원을 방문하러 온 송하영입니다. 아주대MBA 하면 생각나는 것은 탄탄한 커리큘럼, 또 끊임없는 교수진의 연구, 꿈을 위한 무한한 지지. 오늘 이것에 대해서 좀 알아보러 왔는데요. 함께 가보실까요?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오늘 아주대학교 경영대학원의 원장님을 만나뵈러 왔습니다. 박호환 원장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박호환입니다.
먼저 아주대학교 MBA라고 하면 실제 비즈니스에서 바로 적용 가능한 그런 실무 위주의 강의와 또 끊임없는 교수진들의 연구가 있다고 들었는데요. 그 커리큘럼에 대해서 장점에 대해서 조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잠시 저희 아주대 경영대학원 교수진 잠시 소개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총 38분이 계시고요. 저는 다 미국에서 유명대학의 박사학위를 받고 근무하고 계시는 교수님들입니다. 16개 전공에 골고루 배치되어 있는 교수님들이 한 학기에 70여 과목을 담당하고 계십니다. 70과목에는 한 3분의 2는 오프라인으로 진행되고 있고 나머지 한 3분의 1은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그리고 매 학기 오프라인 과목은 거의 다 온라인 과목이 동시에 개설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코칭 과목이나 협상 과목 이렇게 대면으로 실기를 해야 되는 과목 빼고는 거의 다 온라인 과목이 개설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수업만 듣고도 졸업이 가능하게 저희들이 시스템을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그게 아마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외국에 좀 출장 가서 근무하거나 아예 외국에 상주하는 직원들, 심지어는 남극 세종기지에서 근무하는 연구원들도 온라인으로 공부하는 이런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로 저희들이 자랑하는 커리큘럼은 시적절하고 바깥에서 많이 요구하는 그런 경영에 필요한 그런 기법이나 이론들을 바로바로 과목에 접목시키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저희들이 자랑할 수 있는 것은 1년에 500명에 가까운 학생들이 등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66기니까 그 66기 약 6,000명 정도 되는 졸업생들이 있습니다. 다 동문회를 구성해서 이분들이 동문 활동을 아주 활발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입학하시면 동문회 넓은 인맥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그걸 사용할 수 있고 같이 활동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장점은 저희 아주대학이 수원에 있는데 서울에서 신분당선으로 30분, 신분당선 강남역에서 30분 만에 올 수 있는 그 근접성이, 접근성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서울에 있는 많은 직장인들도 저희 아주대학 경영대학원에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MBA 학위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는 분들께 조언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희 MBA 과정에 입학하는 사람들 보면 엔지니어 출신들이 많습니다. 나름대로 기술을 있고 엔지니어로 회사에서 성공했는데 30대 넘어서 40대 들어가면서 관리자로 이제 크기 시작합니다. 그럼 본인이 엔지니어링 기술만 가지고는 이제 관리자가 안 되죠. 그럴 때 필요한 게 경영입니다. 그래서 경영관리 기법을 배우러 MBA 많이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한 30, 40대 창업한 분들이 있습니다. 창업할 때 대개 보면 경영을 모르고 나름대로 아이디어를 가지고 창업했는데 이 회사들이 20억, 30억, 50억, 100억씩 이렇게 매출이 커지면서 회사 규모가 크면 사장이 또 경영을 모르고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마 이런 얘기 많이 들을 겁니다. 회사에 입사 후 한 10년 지나고 나니까 머리가 텅 빈 그런 느낌이 들죠. 그럴 때 MBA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회사에서 뼈를 묻고 크게 성장, 성공하려면, 예를 들어 적어도 임원을 하려면 MBA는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우리나라만이 아니고 세계 일류 기업들 다 그렇습니다. MBA 학위 없이 임원 승진은 불가능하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저희 아주대MBA 이런 분들을 위해서 충분히 저희들이 교육시킬 준비가 다 됐습니다. 여러분들 걱정 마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제 경제적인 부분을 아무래도 빼놓을 수 없다 보니 그런 분들을 위해서 조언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사실 MBA 등록금이 작지 않습니다. 저희 아주대 경영대학원 같으면 졸업하는데 한 등록금 2,500 정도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이걸 거꾸로 보면 회사에서 승진하는데 임원이 되는데 그 정도 투자는 해도 좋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이 금액은 경영전문대학원 서울하고 전국에 있는 열 몇 개 경영전문대학원의 등록금 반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한번 투자해 볼 만한 가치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회사가 어려졌거나 본인 갑자기 재정적으로 어려워지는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는 저희들이 장학금 제도가 꽤 많습니다. 첫째는 여러분들 공부 열심히 하십시오. 성적 장학금 꽤 많이 나갑니다. 공무원 장학금, 그 다음에 벤처 장학금을 해서 벤처 기업들 그런데 근무하시는 분들에게도 장학금이 가고 가계곤란 장학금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동문회가 워낙 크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동문회에서 지급하는 또 장학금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있는 동안은 여러분들이 입학하고 나서 돈이 없어 학교를 못 다닌다, 그럴 경우는 제가 문제를 해결시킬 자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공부가 우선이니까 여러분 걱정 마시고 꼭 입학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말씀해 주신 것에 있어서 기술을 가지고 있지만 앞으로 더 큰 성장을 하려면 MBA가 꼭 필요하다고 말씀을 해주신 거잖아요.
예,
정말 돈이 없어서 공부를 하지 못할 생각은 하지 말아라.
예,
이 말씀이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예,
네, 아무튼 이 아주대학교 경영대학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찾고 여기에서 꿈을 또 실현해가는 그런 과정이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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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공부하고자 하는 학생들에게는 저희들이 언제든지 문이 열려 있습니다. 걱정 마시고 문을 두드리고 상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언제든지 기다리겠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